Ciao a tutti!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 살고 있는 헤어뽐입니다. 자, 오늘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이탈리아 하면 명품 생각하시죠? 네, 맞습니다. 어, 이탈리아 명품 옷, 명품 신발 다 들어보셨겠지만 이탈리아에서 또 유명한 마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탈리아 명품 치약, 치약계의 샤넬이라고 부르는 마비스 치약을 판매하는 어, 슈퍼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여행객들이 오시면 가장 많이 사가는 마비스 치약을 제가 오늘 판매하는 슈퍼로 왔습니다. 까도로 매부 슈퍼 아니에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아주 큰 까도로 슈퍼예요. 이곳에서 제가 오늘 마비스 치약을 구매하려고 왔습니다. 쭉 둘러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대형 슈퍼예요. 어, 일리 커피도 보이네요. 자, 많은 분들이 일리 커피도 좋아하시지만 저는 사실 라바짜 커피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어, 마비스 치약 두 가지를 샀어요. 요거는 늘 제가 쓰던 민트향, 아주 대중적인 민트향. 요거는 어, 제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탈리아에 살지만 한식을 주로 많이 먹어요. 그래도 제가 입맛이 좀 잘 안 바뀌더라고요. 이탈리아에 오래 살았지만 입맛이 좀 안 바뀌어서 아무래도 또 구취에 좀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서 음, 요 향이, 이 블랙이 어, 담배 피시는 분, 그 다음에 어, 구취 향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다고 들어서 약간 향이 음, 감초향이 나면서 약간 한방 느낌. 한, 그래서 제가 안 써보진 않았지만 요거 한번 써보고 싶어서 제가 지금 오늘 처음으로 사봤습니다. 진저향도 써봤는데 진저향 같은 경우는 저는 조금 생강이 조금 안 맞았어요. 계피향도 좀 아니었어, 저한테는. 근데 그 향이 싫었는데 하고 나면 입안은 엄청 개운해요. 이게 상쾌함이 남달라요. 이탈리아 명품 치약답게 아, 이름값을 하는 것 같아요. 치약계의 샤넬. 요거 한번 써보고 제가 나올게요. 치약. 향이라는 거는 개인의 어, 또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 호불호가 음, 본인이 향에 맞는 세, 그런 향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대중적인 게 민트 향이랑 자스민이랑 화이트. 화장실에 들어와서 치약도 이렇게 리뷰로 올립니다. 리코리체 블랙을 오늘 사용해봤습니다. 네, 저는 사실 민트 지금 블랙을 처음 써봤는데 어, 민트보다 어, 이걸 앞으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양치하고 나서 어, 더 상쾌한 것 같아요. 이게 오히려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이게 조금 강하다고 하는데 저는 계속 이거 마비스 치약을 써서 그런지 몰라도 강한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앞으로 민트 향보다는 이걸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네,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